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출연하고 있는 현역가왕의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지난 현역가왕 방송에서는 준결승전 1라운드인 라이벌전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드디어 현역가왕이 15%의 시청률의 벽을 넘었다는 소식인데요. 지금까지 9회에 올 때마다 매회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무서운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방송 회차에서는 시청률이 15.2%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0.7%가 상승한 것인데요. 이날 순간 최종 시청률은 16.4%였다고 합니다. 이로써 지상파 종편 케이블 채널에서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 포함 화요일 전 채널 시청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시청률의 가운데는 바로 김다현 양의 무대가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는데요. 여지껏 볼 수 없었던 풍물패, 광개토 제주예술단과 함께 무대를 꾸미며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었던 역대급 무대가 탄생한 것입니다. 남은 무대에서도 김다현 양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방법 안내합니다. 모바일 앱에 접속하세요. 현역 가왕을 검색하세요. 모래시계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당 하루 한 번 투표가 가능합니다.
뭘 메고 나왔어?
아야, 뭐 준비했다 제대로.
아유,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
산길 가고 있어, 산길.
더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행운을 드립니다. 호호이 호호이 잘 듣는 아이에게 기쁨을 듬뿍 전해주고 두리두리 둥실 두둥실 내려와 둥실 두둥실.
저러 춤춘다 이거.
여러분, 다현이 복 받을 준비 되셨나요? 아들 올려라 온 세상 따들썩하게.
아들 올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고우님이 오신다는데 어깨 춤 잘로 더덩시 산에 들에 꽃천지 님이 춤출 수 있게. 온 세상 따뜻하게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님이 함께일 수 있게.
한 곡 더가 못 하겠어. 야, 한 곡 더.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잘했다.